치킨카츠가 이렇게 간단하다고요? 기름만 있으면 바로 끝! 먼저 랩을 깔고 닭안심을 올리고 컵으로 눌러 얇게 펴주세요. 소금, 후추 살짝 뿌려주고 건파슬리도 솔솔. 치즈를 올려줄게요. 반으로 접은 뒤 마요네즈를 고르게 발라주세요. 빵가루 골고루 뿌려주고 랩 덮어서 꼭꼭 눌러주기. 뒷면도 똑같이 해줄게요. 기름에 넣고 노릇하게 튀겨줍니다. 닭안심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치즈카츠 어때요? 마요네즈 튀김옷으로 치즈와 함께 더욱 고소한 치킨카츠. 아이들 간식으로도 딱이에요. 오늘도 맛있게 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뚠스얌이었습니다.